여보세요? 들어와서. 음.
음.
나의 소중한 매장을 지켜주는 씨씨티비, 아직도 매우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매장 씨씨티비입니다.
네.
저희가 렌탈보다 싸게 지금 나와서 지금 실시간 지금 화면인데 깨끗하게 나오죠.
음,
기존 이 메가보다 그 영상이 두 배 화질 좋은 사 메가 화질이거든요.
네네네.
네, 저희는 이제 카메라 대당 삼십육만 원인데 거기에는 녹화비, 씨씨티비 설치비, 에이에스 삼 년 그리고 매장 보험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음,
네, 보통 이제 저희는 일시불 모델 삼십육만 원인데 그 렌탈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만 원을 삼 년 동안 내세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거보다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다 해주죠.
그럼 설치는 다 해주시는 거고.
저희 하나 본사에서.
아,
근데 저희는 그 만약에 이제 삼십육 개월로 따지면 대당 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명함은 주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생맥주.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백십 볼트도 변경 가능한가요?
백십 볼트,
네.
어, 한번 확인해봐야겠네요.
아, 그럼 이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어, 저희가 이렇게는 한 세트가 맞는데요.
네. 네.
요거, 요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한 세트는 맞는데, 근데 이, 저희는 업소용이라서 이 진열대까지 같이 해서, 네, 이렇게 총해서
네. 네. 아, 진열대까지 같이 해서. 그럼 밥을 하면은 얼마나, 얼마 만에 밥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일 인분 기준으로 칠 분.
칠 분.
네. 근데 일, 이 분 더 뜸들이시면은 더 맛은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이게 개당은 얼마나 하나요, 이렇게? 개당, 단가.
아, 제가 개당은 안 드리고 있어요.
네.
총 견적으로 드리고 있어서 아홉 분 기준으로 두 배수, 솥 열여덟 세트 하셨을 때 사백오십만 원.
네네네. 총, 네. 사백오십만 원. 음. 팜플렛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케이티입니다.
네.
<laughs> 네.
네네.
저희는 테이블 오더하고요.
네.
네, 서빙 로봇하고요.
아,
네네. 보시면 요식업 혹시 창업하실 것 같으면 요새 테이블 오더 필수로 다 음식점에서 뭐 일하시는 직원분들이나 그리고 주문하시는 고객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네네.
네. 네.
<laughs> 한번 시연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음,
이렇게 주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후불형으로 나왔습니다.
음,
색상은 블랙하고 화이트가 있으시고요.
네.
네, 이렇게 거치대가 있으시고, 이런 형태도 있으시고, 이렇게 탁상형으로도 있으시고.
음. 그러면 그냥 왜 키오스크처럼 밖에서 계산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아, 키오스크는 저희는 판매하지 않고요.
아, 그건 없고요.
<laughs> 네, 각 테이블에 이렇게 다 넣으실 수 있으시고. 네, 네.
테이블에 있는 거. 음.
알겠습니다.
네.
저 로봇은 어떻게 해요?
로봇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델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 종류하고 이쪽에 저쪽 앞에 있는 두 종류가 있으시고요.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위탁 판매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네. 어, 요 종류 같은 경우는 이제 서비스 이용료하고 모델 기기하고 했을 때 오십사만 원 정도.
네.
잠시만
네, 월 요금.
오십사만 원. 아, 월요금?
삼 년, 예.
네, 네, 네.
삼 년 약정이시고요.
네.
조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좀 금액이 좀 더 좀 비쌉니다. 네, 서비스 이용료가 삼십오만 원에 월 그 기기값은 이십구만 원.
네.
예, 부가세 별도시고 이렇게 삼 년 약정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뭐 인건비 비하면 그죠? 네, 사분의 일 가격이네요.
<laughs> 그쵸.
네.
요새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요. 그리고 또 외지에 또 이제 사람 구하기 힘든 곳은 로봇도 많이 이용을 하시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사람 구하기 힘들고 또 인건비 요새 또 시급이 많이 올랐으니까.
네. 네.
네네네.
세팅은 와서 해주시는 건가요?
그쵸.
아니면은 저희들이 세팅 값을 줄 수가 있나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케이티는 그 인터넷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된 회사지 않습니까?
네.
각 지역마다 저희 케이티 서비스 기사님들 다 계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맵, 그 이제 매장에 맵을 그려서 다 저희가 일차적으로 세팅을 다 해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업주님들께 설명을 다 해드리고 직접 뭐 작동도 하실 수 있게끔 알려도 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뭐 이제 뭐 문제 있었을 때 원격으로도 지원 가능하시고, 그리고 바로바로 출동 서비스, 어, 하루 이틀 내에 뭐 바로 서비스 해드릴 수 있게끔 가능합니다.
음, 네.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내가 좋아하는 교동짬뽕. 아, 교동찜닭이야? 네. 아, 네, 네. 네.
시식하고 있거든요.
네.
오셔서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구 버전. 구 버전. 구 버전이 뭐냐면
어, 여기 더 있네. 아닌가? 더, 더 있는 거 맞아?
더 있는 거 맞아.
아, 선배님들 거 있는. 여보, 이거
네. 네. 아니, 이거.
밥 먹으러 갔나 보다.
어,
밥 시간에 가서.
네. 사 등, 오 등이요.
일 분 시간 안 되세요?
네?
일 분.
네네, 시간 안 돼.
일 분만 좀 앉으셔갖고 들어보시고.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낚였어요. <laughs> 이벤트는 이벤트대로 하고, 그 설명은 설명대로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저렇게 낚네.
그거 당연하지. 그러니까 내가 안 간다는지. 뭔지 아니까.
일과 사람. 음.
안녕하세요. 혹시 좀 관심 있으실까요? 저희 이거는 사업주분들의 관리 업무 자동화 해드리는 거고요.
어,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뭐 은퇴부터 세, 뭐 세무, 그다음 사대보험, 그다음에 뭐 이, 이 지출 관리나 이런 부분.
어,
한마디로 뭐 프랜차이즈가 됐던 어디 갔던 사업주분들이 자기가 해야 되는 영역이 있고 그 배경에 있는 영역을 여기가 저희가 다 커버해주는 자동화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
네. 음,
뭐 직원들이 맨 처음에 가입하면 바로 근로계약서 같은 거, 아침 출퇴근은 얼굴 인식으로 지피에스 범위 안에서만 출퇴근
네, 네, 네. 음,
바로바로 그 시점 그날 출근 인력이나 그것에 대한 누적된 정보를 갖고 예상되는 급여라든지 예상되는 지출액까지도 매일매일 확인할 수 있고
네.
그 사업자분들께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플랫폼입니다. 혹시 시험을 좀 주시겠어요?
아니요, 이제 이런 플랫폼이 요즘 많이 나오니까. 네, 네, 네.
나오죠. 나오죠. 예.
네. 일단 한 바퀴 쭉 돌아보고, 네, 다시 오겠습니다.
예, 그러세요. 예, 예.
네. 와, 상권 분석이 아니고 프랜차이즈에서 이제 각 지점별로 매출, 현재 매출이라든지 이런 거를 분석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자기 프랜차이즈,
그치, 프랜차이, 프랜차이즈 하는 사람들은 이게 필요하겠지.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음, 음. 요즘에 이제 핸드폰 케이스 이런 거, 이게 문제는 이제 저작권 문제가 있잖아. 팔백만 원. 팔백만 원에 창업해서.
나 지금 여기 왜 안 찍는지 알아? 분량 처리할 게 너무 많아서 안 찍는지.
음, 요것 좀. 안녕하세요. 네, 네. 내가 빨래방은 좀 알지? 음. <laughs> 빨래방은 좀 알지. 와, 세탁기 세 대, 건조기 세 대. 그러면은 대당 얼마 들어가는 거지? 삼천, 삼백만 원대인데? 삼백만 원대. 예, 국산인가요?
요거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 중국산이고요.
아, 중국산이에요?
미국 제품이랑 일 대일 카피 제품입니다.
네,
다 가능하시면은 뭐 미국 제품, 그 스페인, 뭐 유럽 제품, 국산 제품 다 가능한데 비용적으로 부담이 좀 크니까 그 중국 제품으로 이렇게 전시해서 뭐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뭐, 뭐 비용이 조금 괜찮으시면은 미국 제품 이런 거로 사용 가능합니다.
아, 음,
어, 지금 그 생산은 중국에서 하지만 들어가 있는 모터나 뭐 이런 거 제품들은 다 이태리에서 만들고 미국에서 만들고 이렇게 온 거여가지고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지금 몇 킬로짜리예요?
요건 이십 킬로그램, 십팔 킬로그램인데 이십 킬로그램짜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 킬로짜리죠? 아, 십팔 킬로인데 이십 킬로그램. 저 건조기는요?
저기는 요게 그 이십팔 킬로그램짜리.
어, 크다.
그냥 가정용이랑 아예 다르죠. 같은 거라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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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멋있, 멋있. 아, 건조기는 저거보다 작은 거는요?
건조기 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세 개 같이 있는 게 다 건조기거든요.
네. 네네네네. 네.
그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네. 네.
네.
요거 저거 제품이에요.
음.
요거랑 여기 이 단, 이 단.
그 뒤로 가서 조금 봐. 세제는 어디로 들어가요? 앞에요? 앞에서? 뒤에서는 안 들어가죠?
자동 주입기 설치해 놔가지고 네, 다 위에서 넣고 있습니다.
네. 아, 위에서.
네,
그럼 자동 세제 투입기는, 아, 그냥 다 달려 있는 거예요?
다 있죠. 네. 그러니까 세탁 그 이런 것도 여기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긴 한데 네, 다 가능합니다.
네네네네. 네. 아,
그래서 만약 하신다 하시면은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만 채워주시면 되는 거죠.
음, 그랬어. 네. 감사합니다.
이거 또 가져가셔가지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네. 아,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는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페 벤티프레스입니다. 창업 상담 진행 중입니다. 상담 받아보고 가세요.
형이 이걸 확실하게 물어보고. 형이 얼마, 얼마 해놨으면 좋겠는데. 감사합니다. 네. 샐러리. 네. 아, 근데.
어디시용?
안녕하세요. 카페 벤티 프레스입니다.
어? 나 여기 귀여운 개 있는데.
창업상담 진행 중입니다. 상담 받아보고 가세요.
어, 어, 어. 어.
저거는 유채, 유채가 좋다.
안녕하세요. 카페 벤티 프레스입니다.
고령, 고령 배드민턴 대회 동네라고
창업상담 진행 중입니다. 상담 받아보고 가세요.
저기 옆에 배 장난 아니다.
어?
<laughs> 배 튀어나온 거 장난 아니야.
뛰거나 장난치거나 측면에 기대지 마십시오. 에스컬레이터 문 닫아.